두근두근 두근두근. 짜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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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령입니다. 곧 있으면 남자친구 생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친구랑 같이 남친 생일 선물을 한번 골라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랑 같이 쇼핑하러 가시죠. 고고! 네, 이제 우리 롯데백화점에 왔고 오늘 향수를 목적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입생로랑을 먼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시죠. 가자! 기다리는 중. 나도 입생로랑 향수 사고 싶다. 내 거 사고 싶다, 내 거. <laughs> 안녕하세요. 저 혹시 향수, 남자 향수 보려고 하는데, 네네, 시향 같이 해보려고.
시향해드려요. 기본적인 거 두 개 먼저 제가 가지고.
제가 저쪽으로 가는 게 혹시 편하실까요?
네.
가자, 야나, 따라가.
아이고 언니 어디가 어디가?
네. 제가,
요게 저희 가장 기본적인 남자 향이고요.
네. 네.
Eau de perfume이에요.
아, 이거 뭐가 뭐라고요?
Y Eau de Toilette, 얘가 L'Homme예요.
아.
이에요.
오.
조금 더 진해요.
그러게요. 이것도 좋은 것 같고. <laughs> 고민되네. 아, 이거는 탈락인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얘랑 얘랑 차이를 잘 못 느끼겠는데요.
L'Homme 요
저는 이걸로, 뚜알렛으로.
Y요?
네, 이건 얼마 얼마 하나요? 저는 결정이 좀 빠른 편입니다.
진짜 빠르시네요.
그래? 난 고민을 좀 많이 안 하는 스타일 같아. 내가 너무 빨리 샀나? 성의 없이 보이려나? 많이 돌아다니면 다리 아파. 이제 내 거 사야지.
님 같이 골라볼래?
너무 좋죠. 절대로 대충 산 거 아님.
그냥 원래 결정이 빠른 편이고.
맞아, 결정이 빠른 편. <laughs>
오케이. 귀여워.
오빠 남자친구 강아지 안내겸 바론이도 발렌타인데이가 생일이란 말이야.
오.
그래가지고 뭔가 장난감 하나 사주고 싶어.
주변에 있나 봐.
어, 좋아 좋아. 그래서 장난감 하나, 바론이도 생일 선물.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쇼핑을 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카페에 왔는데 먼저 짜잔! 입생로랑 이거는 남자친구 선물이에요. 제가 몇 미리 살까 고민하다가 그냥 100ml로 샀거든요. 오빠가 한 번 향수를 쓰면 되게 오래 써가지고 그냥 대용량으로 많이 많이 써라 해서 이거 샀고, 이거는 제가 오기 전부터 검색해서 생각해놨던 이름이 와이오드 뚜알렛이라는 친구고, 이게 향이 엄청 연해서 저는 짙은 향을 제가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향으로 한번 줘봤고, 그리고 제가 백화점에 너무 오랜만에 쇼핑을 온 거기 때문에 또 제 것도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요거 짜롱! 이게 제 인생 첫 맥이에요. 저 뭔가 20대 때 맥 한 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25 돼가지고 처음 사봤고, 보여드릴게요. 이건데 근데 이게 맥 글로스 라스트.
아니요.
아, 이름 자꾸 까먹어요.
러스터 글래스예요.
아, 맞아요. 로스트 글래스.
러스터 글래스.
러스트 글라스 제품이고요. 그리고 CC의 컬러. <laughs>
시시어 컬러.
CC야?
<laughs> 시시어.
아, 아무튼 그거 컬러고요. 일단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만져보니까 되게 조그마네요.
귀엽긴 하네요. 이게 이 라인의 특징이에요.
응. 아, 그래요?
총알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총알?
총알 모양처럼 생겼어.
맞아. 그래서 나의 총알 받아라. 이러고 논다.
남동생 두 명 있는 짬밥이 너무.
아, <laughs> 내 립스틱을 받아라. 이제 발라볼게요. 한번 첫 개시 나한테 잘 어울리면 좋겠다.
어때? 촉촉해?
엄청 촉촉해.
아, 그래?
응, 바르자마자 촉촉. 근데 이게 오, 맞아.
뭔가 찐득찐득해?
이게 뭔가 밀착하는구나가 느껴지는데? 짜잔. 하하하하. <laughs> 되게. 바로니 선물을 사야 됐는데 바로니 선물은 나중에 살란다. 오늘 너무 힘들다. 바로나 미안하다. 누나가 오늘 너무 힘들다. 백화점 쇼핑 사람이 너무 많아서 도망가야겠다. 바로니 선물도 사서 이제 오빠한테 오빠 생일날 맞춰가지고 가가지고 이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도망 슝슝.
도망 바이 바이. 남자친구를 만나러 왔고요. 이제 선물 증정식을 해볼게요.
와,
이겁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이게 뭐야?
뭐게요?
뜯어볼까?
뜯어주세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짜잔. <laughs>
어, 안 빠지는데? 부셔지면 어떡해?
안 돼.
그냥 빼도 돼?
왜 이렇게 못 돼?
꺼줘.
내가 빼줄까? 아, 왜 이렇게 못했다.
야,
향수예요. 오.
향 한번 맡아볼까?
향 맡아. 뿌려봐. 뿌려봐. 오빠에게 향이 맞았으면 좋겠군. 오빠랑 어울릴 것 같은 향이야.
너 이거 시향 해보고 산 거 맞아?
취향했어 다.
그래?
어.
아저씨 같은데?
아, 무슨 소리야.
어,
진짜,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시네. 줘봐. 내가 뿌려줄게.
아, 손목에다 뿌렸는데?
뿌렸어요?
음.
어, 왜 안 나오지?
아, 야! 내 무릎에다 뿌리면 어떡해, 향수를.
<laughs>
너 맡아봐.
좋은데?
그래?
너무 좋은데?
그런가?
너무, 지금 생일 선물 받고 싫어하는 거야?
아니, 아니, 좋은데.
어, 뭘 좋은데야.
너무 좋다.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응,
조그만 거? 샘플? 이거?
응.
이건 제가 갖고 갈게요.
왜?
<laughs> 이거 쓸 거예요?
이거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들고 다녀요. 이것도 써요.
아예 가져가요.
아니야, 이거 그냥 오빠 써.
이건 우령의 생일 선물이에요.
아, 당연히. <laughs> 내가 오빠 생일 선물 사려고 잠실까지 가서 사왔어.
잠실.
잠실에서 온 애야.
진짜?
응, 응. 오빠 좀 말하는 게 연기통 같아, 근데.
그래? 아니, 좋아, 진짜.
후기 한번 알려주세요. 어? 어? 생일 축하해.
응.
그리고 곧 있으면 또 바로도 생일이잖아.
아,
그래갖고 내가 바론이 생일 선물도 준비했어.
바론이 생일 선물? 뭔데, 바론이 생일 선물?
바론이 생일 선물도 언박싱, 언박싱. 바론 생일 선물은 바론이가 좋아하는 쫄미즈! 또 있어. 그래줄 거.
바론아, 생일 축하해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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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디가?
어디가? 하연이도.
하연이도 바론이가 나눠줬대. 하연이도.
정신없이 먹네.
선물 증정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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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